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강민혁입니다. 면접 연습 혼자 하기가 너무나 어렵잖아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무료지만 유료보다 100만 배 좋은 면접 준비 툴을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ChatGPT를 활용해서 나만의 면접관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오늘은 1탄으로 여러분들이 관련 툴을 세팅할 수 있는 왕초보 과정이다 라고 이해해 주시고요. 쉽게 쉽게 저와 함께 따라오시면 여러분들도 스스로 면접 연습을 할 수 있는 좋은 환경을 구축할 수 있을 거라고 확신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지금 이제 모바일을 활용해 가지고 이 ChatGPT 안에 있는 이 보이스 기능으로 면접 연습을 한번 해볼 거거든요. 제가 예시로 한번 진행을 해볼 테니까 여러분들 한번 들어보시면 좋겠습니다. 면접 연습 시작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 볼까요? 첫 번째 질문입니다. 자기소개를 간단히 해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삼성전자 설비 엔지니어로 지원한 지원자 강민혁입니다. 저는 다양한 경험과 커뮤니케이션이라는 강점을 바탕으로 삼성전자에 이바지하고 싶어서 지원했습니다.
멋진 자기소개예요. 다음 질문은 왜 삼성전자에서 일하고 싶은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좋습니다. 제가 간단하게 조건을 걸어가지고 이제 모의 면접을 할 수 있도록 환경을 세팅한 상태이거든요. 이러한 부분들을 여러분들에게 맞춰서 진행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지금 순서대로 여러분들이 세팅할 수 있는 방법들을 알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 앱스토어나 아니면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셔가지고 이 ChatGPT를 다운받으시면 되겠습니다. 관련해서 유사한 앱들이 굉장히 많을 텐데요. 여러분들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흰색 배경에 동글뱅이 모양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 다운을 좀 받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나서 다운받으신 상태에서 여기 나와 있는 표시 있잖아요. 요 표시를 여러분들이 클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 아래에 있는 점 3개 이 부분을 다시 한번 클릭해 보시겠어요? 그러면 말 그대로 여기 맞춤 설정이라는 부분이 나와 있을 겁니다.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해요. 이 부분을 어떻게 세팅하는지에 따라서 나만의 면접관이 얼마나 여러분들에게 커스터마이징 될 수 있는지 판단이 되기 때문에 향후에 제가 이 부분을 점진적으로 더 보완을 하겠지만 오늘은 일단 여러분들이 세팅에 좀 더 방점을 찍고 따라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맞춤형 지침 속에 나와 있는 내용들은 크게 두 가지로 구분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여러분들에 대한 정보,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지금 삼성전자 어떤 직무에 지원하고 있고, 그리고 뭐 삼성전자는 어떠한 인재상을 요구하고 있다, 뭐 등등등 이제 그러한 정보들을 입력하는 거고요. 예를 들어서 저는 지금 일단 이와 같이 간략하게 한번 입력을 해봤어요. 삼성전자 인재상은 이런 게 있고, 내 이력서와 자기소개에서는 뭐 전공이라든지 동아리 활동 등을 기재한 상황이다. 그리고 나는 두괄식으로 간결하게 답변하는 걸 매우 어려워한다. 이런 식으로 해서 간략하게 제가 한번 입력을 해봤습니다. 이 부분을 얼마나 정교하게 입력하는지에 따라서 실제로 이 모의 면접에 출제될 수 있는 질문들이 굉장히 차이가 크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의 답변에 대한 추가 질문이라든지 이 피드백에 대한 부분도 바뀔 수가 있기 때문에 향후 이 부분에 대한 것들은 별도의 영상을 통해서 제가 계속해서 다양한 버전들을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계속해서 따라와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 부분을 저장하고 난 다음에는 ChatGPT, 즉 면접관이 어떻게 응답했으면 좋겠느냐. 자, 오늘은 내가 처음이다. 자신감을 얻어야 되기 때문에 좀 쉬운 <laughs> 질문부터 연습하고 싶고, 내가 답변하게 되면은 좀 관대하게 반응을 좀 해줘가지고 추가 질문을 했으면 좋겠다. 전체 질문은 10개 이내로 내가 오늘 연습하겠다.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입력을 해주시고 저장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이와 같은 화면으로 돌아갈 거예요. 다시 한번 맞춤 설정으로 클릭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다시 한번 이 설정 탭을 눌러주시면 원상태로 돌아가게 될 겁니다. 이 상태가 나오게 되면은 여러분들 이 왼쪽 방향으로 화면을 전환하시게 되면, 클릭한 상태에서 전환하시게 되면 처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봤던 이제 화면으로 돌아가게 될 거고요. 이제 어느 정도 준비가 되셨다면 여기 나와 있는 헤드셋인가요? <laughs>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이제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이걸 클릭해 주시게 되면 이제부터 여러분들이 면접관의 이제 음성, 뭐 어떤 음성으로 진행할 건지 여러분들의 스타일에 맞춰 가지고 한 번씩 들어보시고 좀 진중한 목소리, 아니면 좀 가벼운 목소리, 친절한 목소리, 그런 부분이 있다 보니까 그걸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아마 이제 이렇게 원이 형성이 될 거고요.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은 따로 뭐 클릭할 필요 없이 이제부터 여러분들의 이 음성에 따라 가지고 진행이 되는 거기 때문에 면접 시작해 주세요 라고 여러분들이 이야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말 그대로 이제 AI 면접관이 여러분들에게 질문을 주게 될 거예요. 그러면 그 질문에 맞춰 가지고 여러분들은 이제 답변을 하시면 되겠죠. 뭐 다시 한번 아까 그 초두에 제가 이제 여러분들에게 시연을 좀 보여드렸었는데요.
아마도 이제 여러분들이 선택한 조건이라든지 여러분들이 입력한 다양한 배경에 따라서 질문은 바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다양하게 연습이 되는 그런 유용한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 부분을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면접이 끝나고 나면은 이제 여러분들 여기 나와 있는 이제 X 표시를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답변했던 내용들이 텍스트가 모두 입력이 됩니다. 면접 연습 시작하겠습니다. 뭐 자기소개 한번 해보세요. 예, 저는 강점을 발휘할 수 있게 지원했습니다. 좋은 답변이네요. 아까 우리가 얘기했잖아. 관대하게 추가 질문 해달라고. 근데 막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좀 압박을 많이 해줘라. 굉장히 엄격하게 내 질문 답변에 대한 신뢰성을 검증해줘라. 이렇게 하게 되면 아마 이와 같이 좋은 답변이다라는 이야기가 많이 안 나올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이제 세팅하는 부분에 있어서 따라와 주시고 점진적으로 제가 앞으로 다양한 이 조건들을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그런 여러 가지 이 평가 지표라든지 환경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을 참고해서 연습하시게 되면 정말로 여러분 혼자서도 굉장히 유의미한 그런 연습을 진행할 수 있을 겁니다. 여기 나와 있는 이제 여러분들 답변 내용은 이 점 3개 있는 부분 클릭을 해주시게 되면 공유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공유 버튼을 누르시고 여러분들이 링크 공유해서 뭐 여러분들 카카오톡이라든지 기타 여러 계정으로 공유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내용을 다운 받으셔가지고 앞부분에서 내가 답변했던 내용들을 수정 보완하시고 그렇게 또 연습을 좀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간단하게 나만의 면접관을 세팅하는 왕초보 1탄 진행을 좀 해봤거든요. 앞으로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다양한 이런 AI 기술들을 활용해서 스스로도 면접 연습 또 자기소개서도 완성할 수 있는 방법들을 계속해서 업데이트를 하려고 합니다. 자, 제가 영상을 꾸준하게 올릴 수 있도록 또 여러분들이 영상에 대한 반응 그리고 호응 이런 것들도 좀 필요한 것 같고요. 이거 진행하면서 세팅이 잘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 댓글에다 남겨주시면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또 설명을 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합격합니다. 그쵸? 지금 이 시간에 이 영상을 보면서 어떻게든 또 면접 연습을 하려고 하시는 것 같은데 작은 시작이 분명히 있어야 됩니다. 오늘 이 세팅만으로 굉장히 나에게 큰 도움이 되는 나만의 면접관이 탄생됐다? 그건 아닐 수 있어요. 하지만 한번 시도해보고 다양한 방법을 적용하다 보면 어느샌가 여러분 스스로도 자기 자신에 대한 고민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다양한 좋은 환경들을 구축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와 함께 면접 연습 꾸준하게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힘내시고 식사 꼭 챙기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